오늘은 한번 라멘을 먹어볼까 합니다. 라멘. 제가 뭐 먹을까 하다가 찾아보다가 라멘이 눈에 띄어서. 여기 어때요? 라멘트럭 딜리버리 치타 배달. 차슈 추가 안 하고 라멘, 조리면, 계란 추가, 미니 차슈동 하나 추가해서 13,500원, 배달비 3,000원, 총 결제 금액 16,500원. 진짜 라멘 먹는 느낌 나게 라멘집 배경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권 챙기세요. 바로 일본으로 갑시다. 어? 이치란 라멘. 이거 각도를 <laughs> 어떻게 조절해? 나 이렇게 먹어야 되잖아. 아, <laughs> 이거 이미지 사이즈 좀 봐. 이거 모르는 내가 봐도 너무 작잖아요. 345 곱하기 230이면 이 스티커 사진 아니야? 스티커 사진? 이거 <laughs> 이게 이제 1인석이죠, 1인석. 아, 이거 좀 쩔긴 하네. 됐죠? 또 분위기엔 또 인터넷엔 없는 게 없구만. 아, 장사 잘 되네 여기. 어떻게 주문을 하긴 했는데 맛있게 잘 나와야 될 텐데 이거. 메뉴가 이거 봐도 모르겠어. 파만 잔뜩 들어있고 이런 거 아니야? 야, 여긴 다 따로 먹는 데인가 봐.
왜 사장님은 물도 안 주시지?
야, 맛있게 먹어. 이따 다 먹고 만나자. 어. 네. 하이, 도저. <laughs> 저 라멘 배달시켜서는 처음 먹어봐요.
네? 배달이라니요? 지금 라멘트럭 도쿄점 아니었나요?
아니, 너무 상황극 강요하지 마세요. 나 힘들어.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숙주 먼저 넣고 계란 먼저 넣어. 이 상태에서 국물 넣어. 어우, 짠 냄새. 우! 차슈 넣고 파 넣고 마지막에 동그라미 오뎅. 이거 완전 만화책에 나오는 라멘 비주얼이야. 자, 이타다키마스. 이타다키마스. <laughs> 자, 먼저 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, 맛있는데요? 근데 확실히 저는 이제 면 덕후로서 면의 맛은 어쩔 수가 없어. 면이 아쉬워. 그래도 충분히 배달인 거 감안해서는 먹어. 근데 차슈가 진짜 맛있다. 차슈 추가할걸.
오, 맛있다. 제가 좋아하는 맛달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주 그냥 노른자까지 다 숙성이 됐네요. 달걀 완전 맛있어. 이게 생각보다 맛이 덜 배겨서 달걀 맛없는 집도 있더라고요. 촬영 허가 받았습니다. 사장님이 친절하셔가지고 Korean famous YouTuber라고 하니까 그러라고 하시더라고요. 차슈가 진짜 전형적인 차슈 맛이에요. 근데 맛있어. 많이 안 짜고 탄맛 딱 나면서. 회사에서 워크샵으로 오키나와를 2번 가보고 유나 태어나기 전에 다윤이랑 한번 가보고 그랬거든요, 일본에. 저는 좋더라고요. 한번 차슈동 먹어보겠습니다. 차슈가 이렇게 다 박살나 있어요. 어? 좀 비벼야 돼. 너무 양념 위주로 먹었어. 맛이 굉장히 진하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맛있다. 위에 생강이 들어있어가지고 라멘의 느끼함마저 잡아주는데 이 생강이 같이? 맛있어요. 친구들이요? 야, 맛있지 않냐? 완전 맛있지? 거의 다 먹었어? 좀만 기다려. 나 천천히 먹잖아. 차슈동 맛있어. 너도 하나 시켜. 나 방송하고 있어. 좀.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그냥 부드러운 어묵 맛. 맛있어요. 아무 맛도 안 나. 이거 그거다. 오이시랑 우마이랑 차이가 뭐야? 오이시 이러잖아 원래. 오이시. 우마이는 저렇게 우마이 하는 거야? 아, 관서 사투리야? 관서가 어디야? <laughs> 관서가 어디예요?
간사이? 관서가 간사이예요? 관사이도 모르고 관서도 모르는데 간사이라고 알려주면 어떡해? <laughs> 오사카! 오사카 어디? 오사카가 어딘데? 일본 서쪽? 아, 그럼 관을 왜 붙여? 강서, 강남 이런 건가? 관은 뭐지 그러면? 뭘 관우예요? 아, 한국 사람분들이 많이 살아요? 아, 나 이거 며칠 일본 얘기 들었다고 일본 음식 먹고 이러니까 발음이 일본 사람처럼 돼버리네. 한국 사람우가 많이 살면 나 이래버리네. 나 이거 혀꼬였네 이거. 제가 워낙 언어 습득이 빨라가지고 한국 사람무라고 해버리네 바로. 막 들려. 옆에 사람 말하는 게 알아듣겠어. 확실히 맛집이라는지 맛있네요. 제가 원래는 김치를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좀 땡기네. 숙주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숙주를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여러분도 만약에 저 보시고 라멘 트럭에서 시켜 드시고 싶으시면 미니 차슈동에 3,000원이거든요. 이거 꼭 시키세요. 왜냐면 이 생강이 기가 막히네. 이 반찬으로 이 생강이라도 줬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이 밥이랑 차슈랑 이렇게 딱 하면서 맛을 정리해주네. 되게 맛있다. 한동안 홍대 멘야산다이메를 시작으로 이런저런 라멘집 하카다분코도 가보고 라멘 트럭도 가보고 뭐 여기저기 좋다는데 되게 많이 가봤어요. 저 한동안 좀 좋아해가지고 새로 생겼다는데 핫하다더라 하면 가보고, 그때 홍대도 홍대, 아니, 사무실도 홍대 쪽에 있었으니까 저 작업실도 그쪽이었고 해서 다 가서 먹어봤는데 가면 갈수록 라멘이 너무 짠 거야. 점점 더 짜고 점점 기름지는 경쟁을 하는 것 같은. 그래서 진짜 제가 웬만하면 이런 면류 가지고 그런 거 잘 없는데 속이 좀 부대끼더라고. 꽤 오랜만에 먹어요. 근데 맛있네. 오늘 안 그러네. 안 짜네. 지금 왔는데 왜 일본에 가 계시냐고요? 라멘이 땡겨가지고 일본에 급히 와가지고 자가격리 2주간 하고 이제 막 라멘집 왔습니다. 다 먹고 바로 저녁 비행기로 한국 가서 또 2주간 자가격리하고 그 정도 맛이 있네요. 오길 잘했다. 멋있어요? 아이, 뭐 이런 게 멋있어. 그냥 욕구에 충실한 편? 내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편? 아씨, 자꾸 끝나. 왜 이렇게 짧아 이거. <laughs> 중요한 얘기하는데.
여러분도 자기 인생이잖아. 남의 말에 너무 귀 기울이지 마세요. 내 마음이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, 얘가 뭐라고 외치고 있는지 그거에 귀를 기울이시고, 진짜 얘가 너무 간절하게 외친다면 자가격리가 뭐가 문제입니까? 얘가 여기서 속에서 이렇게 난린데. 아시겠죠? 청양고추가 좀 매콤했으면 해서 이 청양고추를 여기다 넣었지만 <laughs> 국물을 마실 때 입구에 걔가 보이면 <laughs> 왜 우리는 밀어내는가? 참 사람이 이렇게 이기적입니다. 항상 자기 자신의 과오를 생각해야 돼요. 아, 맛있다. 다 좋은데 여긴 가게가 너무 일회용 용기 같이 생긴 걸 쓴다. 누가 보면 무슨 배달했는 줄 알겠다. 그런 또 나름의 매력은 있네요. 주문 좀 해야겠다. はい、はい、すみません。コーヒーありますか？コーヒーください。アイスアメリカノください。 아, セルフですね。 Sold out ですか. 아, 블라크보리 괜찮다 뭐지? 괜찮다. 여러분 괜찮다 뭐죠? いいね. 블라크보리와 の 가? 블라크보리가 いいね.大丈夫です.大丈夫です. 아, 이게 막 줄줄 나와. 배운 적도 없거든요? 그냥 같이 자가격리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듣고 이러니까 그냥 입이 터지더라고. ありがとう. 근데 이제 배우질 않았으니까 조사 이런 게 어렵지. 아무래도. 블라크보리와 の? 뭐, <laughs> 어렵지 아무래도. 블랙보리 파네요 여기. <laughs> 한류가 무섭다. <laughs> 자가격리를 왜 같이 하니? 같이 했겠어요. 그게 격리야? 같이 하면 옆방 소리도 이제 들리고 이제 오며 가며 막 복도에도 이렇게 소리 들리고 하니까 내가 그걸 들었다는 거지. 뭘 같이 해. 本当においしい。私が食べたいラーメンラーメンラーメン一番おいしい。めちゃくちゃうまいね。めちゃくちゃ 차 종류인가? 일본 오시면 통역 해주시겠다고요? 혹시 방송을 잘 제대로 보고 계신 거예요? <laughs> 이상한 일이네. 이 정도면 <laughs> 다니는데 문제 없지 않아? 바로 걱정되셨어요? <laughs> 참 이상하네.
자, 行きましょう. <laughs> みんな みんな 자, 네. 자, 行きましょう. せーの! <laughs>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그 영어권을 가건 일본을 가건 괜히 이렇게 한마디씩 해보고 싶어가지고 알짱거리는 <laughs> 스타일이거든요. 그때 다윤이가 4살 땐가 료칸에 가서 가이세키 정식이라고 해서 다다미 있는 방에, 가이세키 정식으로 말장난 진짜 그건 진짜 범죄예요. 범죄. 잡혀가. 그런 거 하지 마 진짜. 별일 すいません. My friend가 joke joke. 어? 다 어디 갔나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짧게 만들었지 저거를? 아, 진짜. 그게 이제 방으로 코스를 갖다 주는 정식이야, 정식. 그래서 막 요리 순서대로 나오고 수프 같은 것도 나오고 회도 나오고 소고기도 나오고 막 그래요. 이제 그러면 담당 서버분이 오셔서 그 막 전통 의상 입고 이렇게 서빙을 다 해주신단 말이야. 그러면 외국어 막 해보고 싶어서 안달이 난 저에게는 사실 최고의 찬스잖아요. 그분은 친절하게 우리를 케어해 주시는 역할이니까 제가 막 이야기하고 이러면은 다 받아주실 거 아니야. 제가 아내까지 괜찮은데 다윤이가 있으니까 너무 창피하더라고. 막 버벅거리고 그분에게 의지하면서 이야기하고 하는 게 너무 창피해가지고 강한 모습 보여주고 싶어서 다윤이한테 계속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해보라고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おいしい. <laughs> 엄청 귀여웠었는데. 그리고 그분 나가고, 아빠 나 근데 <laughs> 아까 일본말 하는 거 봤지? 이러면서 <laughs> 나 아까 내가 ありがとう 이런 거 해가지고 그분이 알아들었다고 엄청 자랑하고 기사로 가지고. 근데 그렇게 한번 그 방에서 이렇게 연습을 좀 하니까 다른 데 가서 곧잘 하더라고요. 좀 친절해 보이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하고. <laughs> 그게 재밌었어요. 아, 너무 배부르다. 라멘이 많이 짜지고 부담을 느껴서 안 먹다 오랜만에 먹었는데 안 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블라크보리노 상이 굉장히 이빠이 줄고 있네요. 물이 계속 맥혀. 이빠이 땡기네요. 素晴らしい 나트륨? 나 모른다고 지금 아무 말이나 하는 거죠? 그렇게 말 안 하지? 나트륨이 어마어마하다라고 만약에 일본말로 말한다. 그냥 이빠이인가? 아, 못 본 척 해야지. 저거 어마어마해. 저거 못 본 척 해야지. 아, 내일 아침 아리마스. 내일の 아침가 아리마스네. <laughs> 야, 이거 내일 없다 이거. 내일 아침 없다 이거. 아, 또 아리마생이야? 제가 워낙 이제 와서 현지에서 트인 이러다 보니까 이 디테일이 약합니다. 예, 저녁 비행기 타야. 아, 또 한국 가서 격리할 생각하니까 깝깝하다 깝깝해. 다 먹었어? 야, 가자 가자. 자, 그러면은 저는 이제 여기서 일단 생방은 끄고 계속해서 이어서 일본 여행 브이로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들아, 다 갈 준비 됐지? 안녕 한번 해줘. 자, 여기 일본 가격고요. 요거 제가 먹은 거. 자, 라멘 다 먹었고요. 야, 숙소 가면서 편의점에서 계란 샌드위치 사갈래? 아, 좋다고 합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저희 그 생방송 보시는 분들에게도. 자, 가보겠습니다. 야, 이거 직접 치우는 거야? 치워주시는 거야? 한국하고 다르네. 아, 그래? 놔두고 가면 돼? 알았어. <laughs> 자, 출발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소름 돋아. 진짜 잘해서 꼴보기 싫은 스타일이야. 거의 지금 제 작업실이 라멘집이 됐습니다. 지금 냄새가 엄청나기 때문에 먼저 좀 정리를 좀 하고. 아, 컷! <laughs> 직원 없습니다. 제가 치웁니다. 누가 치워줘 이걸.